하나님께서는 왜 성경을 기록하게 했냐면요, 거짓 선지자들을 분명하게 구별해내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하게 했어요. 구약시대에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는 누가 참 선지자이고 누가 거짓 선지자냐. 지금도 누가 참 선지자이고 누가 거짓 선지자인지가 가장 중요한 주제예요. 그것에 따라서 우리가 살고 죽는 문제가 결정되는 것이에요. 그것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패망하고 마는 문제가 결정되는 것이에요. 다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그러잖아요. 구약시대에 얼마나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까? 초대교회에 얼마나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까? 그러면 누가 참 선지자이고 누가 거짓 선지자입니까? 이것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구별해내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로 박아놓은 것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으로 분별해낼 수 있는 것이에요. 이 말씀을 가지고 아는 것이에요.